아이고. 안녕하세요. 규제 유튜브 담당자 조남식입니다. 경쟁 제한적 규제라는 게 있습니다. 처음 들어봤죠? 건전한 경쟁을 방해하는 규제가 있으면 뭐 개선하겠다 그런 거겠죠? 몰라도 됩니다. 사실 우리 국민은 경쟁 제한이든 경쟁 무제한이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중요한 건 이번에 그 경쟁 제한적 규제라는 이름으로 바뀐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, 바뀐 내용들만 아시면 됩니다. 오늘은 그 내용 중 몇 개만 알아보겠습니다. 확인 들어갑니다. 이런 우리나라에 LPG 차량이 몇 대가 있을까요? 이십오 년 삼월 기준 백구십일만 대가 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뉴스를 보면 전 세계 칠 위 수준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데 이 LPG 차량이 셀프 충전이 안 되는 것 알고 계셨나요? 이야, 세계 칠 위인데 셀프 충전이 안 됐다. 휘발유나 경유 차량 같은 경우 충전을 하면 보통 가득 채우잖아요. 근데 엘피지는 가스라서 가득 채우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어, 잘못 채우면 여름철에 팽창을 하거나 누출이 돼서 폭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충전할 때 보통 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만 충전을 한다고 합니다. 이런 LPG 과충전 위험도 있고 해서 그동안에는 반드시 안전교육을 받은 직원이 충전을 해줬습니다. 근데 이 충전하는 직원이 뭐 스물네 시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삼 교대 하는 것도 아니고 삼 교대 하나? 그것도 좀 그렇다, 그지? 그러다 보니 LPG 차량은 늦은 밤이나 새벽에 충전하는 게 굉장히 좀 불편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충전기에 안전장치를 보강해서 셀프 충전이 가능하도록 바꾸기로 했습니다. LPG 차량 쓰시는 분들은 좀 더 편해지겠네요. 그쵸?